안녕하세요. 브릭곰돌이의 티비 곰돌이입니다. 자, 오늘은 이게 다 나라예요. 나라별 이렇게 쭉 있는데 이 중엔 한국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이번 컨셉트가 한국은 이 모든 나라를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카운트다운 해주세요.
자,
제가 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 사, 삼, 이, 일, 한국 세계 와!
코리아! 난장판. 이거 근데 쓸데없이 재밌다.
음.
와, 한국이 지배했, 지배했습니다. 오, 뚠.
뚠뚠뚠뚠. 대한독립 만세!